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오늘의 운세. 쥐띠. 가벼운 행동이 흐름을 되살린다. 머뭇거리던 일도 손을 대면 자연스럽게 속도가 붙습니다. 작게 시작해도 전체 분위기가 좋아져요. 금전은 소액 단위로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집니다. 부담 없이 움직일수록 행운이 커집니다. 소띠. 꾸준한 페이스가 신뢰를 만들어낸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충분히 성과가 생깁니다. 작은 일도 차분하게 마무리하면 더 좋은 평가를 받아요. 금전은 안정적이며 전략이 힘이 됩니다. 성실함이 하루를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호랑이띠. 빠른 판단이 기회를 붙잡는다. 눈치와 판단력이 함께 좋아지는 흐름입니다. 업무나 거래에서 좋은 제안이 들어올 수 있어요. 금전은 단기 이익, 계약운이 긍정적으로 움직입니다. 선택의 속도가 성과를 결정합니다. 토끼띠. 부드러운 말과 태도가 관계를 살린다. 괜한 오해도 말 한마디로 풀릴 수 있어요. 금전은 무난하며 충동 지출만 조심하면 충분합니다. 온화함이 행운을 끌어옵니다. 용띠. 핵심을 정확히 파악하며 성과를 만든다. 해야 할 일의 중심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금전은 회복세에 소소한 수입이나 보상도 가능합니다. 집중력이 하루의 흐름을 이끌어줍니다. 뱀띠. 현실적인 판단이 안정적인 선택을 만든다. 감정이 흔들릴 수 있으나 사고는 냉정합니다. 금전은 유지세, 투자는 관망이 더 안전합니다. 침착함이 하루의 기운을 다잡아줍니다. 말띠. 강한 추진력에 균형만 더해주면 된다. 의욕이 높고 속도가 살아나는 흐름입니다. 금전은 활발하지만 지출도 함께 늘어날 수 있어요. 리듬을 지키는 태도가 성과로 이어집니다. 양띠. 따뜻한 소통이 숨은 문을 연다. 먼저 다가가면 관계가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집니다. 도움이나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어요. 금전은 안정적이며 작은 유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대화가 행운을 불러옵니다. 원숭이띠. 센스 있는 판단이 문제를 가볍게 풀어낸다. 머리가 잘 돌아가고 아이디어가 풍부합니다. 복잡한 문제도 단순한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금전은 정보 인맥 속에서 기회가 생깁니다. 재치가 흐름을 유리하게 만듭니다. 닭띠. 세심한 점검이 흐름을 정리한다. 작은 부분만 확인해도 큰 실수를 피할 수 있습니다. 문서 계약 일정은 재확인이 필요해요. 금전은 전략이 복이고 지출을 관리하면 안정적입니다. 디테일이 당신의 경쟁력입니다. 개띠. 안정적인 리듬이 하루를 평온하게 만든다. 바꾸지 않아도 충분히 잘 굴러가는 흐름입니다. 일은 계획대로, 감정은 차분하게 유지하세요. 금전은 무리하지 않으면 안정됩니다. 평온함이 복을 지켜줍니다. 돼지띠. 밝은 기운이 사람과 기회를 끌어당긴다. 반가운 연락, 초대, 제안이 들어올 수 있어요. 일과 관계가 깔끔하게 풀립니다. 금전은 회복세에 소소한 여유도 생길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마음이 운을 키워줍니다.